짐이 많아서 이사 가기가 힘들다. 이 짐을 다 어찌해야 할지 몰라 가까운 사람들에게 요청했다. 가지고 싶은 것이 있으면 무엇이든 가져가라고. 단 내게 꼭 필요한 물건들만 빼고. A가 와서 소파를 가지고 갔다. 나한테는 필요 없는 물건이다. B가 와서 티비를 가지고 갔다. 이 또한 필요 없는 물건이다. C가 와서 냉장고를 짊어지고 갔다. 저 또한 필요가 없는 물건이다. D가 와서 책상과 의자와 책꽂이와 그리고 산더미 같은 책을 트럭에 싣고 갔다. 아까워해봤자 더는 필요가 없는 물건이다. 남아있는 물건이 하루하루 줄어들수록 나의 고민도 하루하루 줄어들고 드디어 홀가분한 마음으로 이사할 수 있는 날이 다가왔다. 이삿날 친구들이 나의 이사를 돕겠다고 찾아왔다. 짐이라곤 나 하나뿐이라는 사실을 알고는 으쌰으쌰 힘을 모아서 새 집으로 나를 옮겨놨다. 나는 얌전히 새로 지은 집에 들어가서 누워있다. 너무도 편안한 자세로 누워서 가끔은 이런 생각을 한다. 이 또한 내게 꼭 필요한 물건이었을까? 짐과 집이라는 김원 시인의 시를 전해드렸습니다. 예수께서 지나가시는데 소경 두 사람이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면서 예수를 따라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걸음을 멈추지 않으시고 집 안으로 들어가 버리십니다. 이는 눈먼 바르티메오를 치유하심에 대한 이야기, 마르코복음 십 장에 나오는 이야기에서와는 다른 모습입니다. 거기서는 예수께서 멈추어 서셨다고 씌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걸음을 멈추지 않고 그냥 지나가심은 그들 신앙에 대한 시험과 같은 것이 아닐까요? 소경 두 사람이 그분을 따라옵니다. 그들은 예수를 볼 수도 없고 그저 발자국 소리만을 따라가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을 따라갑니다. 그분께서 자기들의 외침을 들으시는 것 같지도 않고 그들에게 아무런 관심도 안 보이시고 그냥 집으로 들어가시는데도 그들은 결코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또한 쉬지 않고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아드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라고 외쳐댑니다. 이 소경들은 그들 내부에 빛을 지니고 있어 그 빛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오실 분임을 깨닫습니다. 눈먼 사람은 보나 눈 뜬 사람은 보지 못한다. 보지 않고도 믿는 이들은 복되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되다. 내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너희는 믿느냐? 어떤 이유로 그들에게 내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믿느냐라는 질문을 던지시는 것일까요? 그들은 자신들의 고통 때문에 생긴 시작 단계의 신앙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의 물음은 시작 단계의 이 믿음의 문을 활짝 열어놓음으로써 그분의 치유의 능력이 그들 속으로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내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믿습니까? 나의 삶에 적용시켜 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할 때 나는 무엇이라고 외치는가? 난 정말 그분을 믿는가?
그분에 대한 나의 믿음은 얼마나 강한가? 난 그분이 침묵하시는 듯 여겨질 때도 소경 두 사람처럼 신뢰를 잃지 않고 나의 간구를 꾸준히 되풀이하면서 그분을 따라가는가? 아멘. 평화를 빕니다.
주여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 밝혀주소서. 어두운 맘속에 주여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 밝혀주소서. 어두운 맘속에.